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터공감 두시데이트 변경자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한창 그 여행하기 좋은 날씨잖아요. 저도 훌쩍 배낭을 메고 떠나고 싶은 곳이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만약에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여행을 공짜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저는 시원하고 얼큰한 콩나물국밥과 매콤달콤 전주 비빔밥, 그리고 한옥마을이 있는 전주에 가보고 싶어요. 왜 그런 생각을 했냐고요? 바로 이 노래 때문입니다. 가수 유나은이 부릅니다. 전주 아리랑.
전주 아리랑, 전주 아리랑.
전주의 꽃심으로 한 곳에 만나니 만경강 흘러 흘러 서해로 가는구나. 동남문 올라 장안가락을 푸니 달림도 별림도 쉬어가는구나. 성당 함께 걷던 그 길은 그대로인데 콩나물국밥 천년 맛은 그대로인데 아, 우리만 변했구나. 전주 아리랑 전주 아리랑 전주 아리랑 전주 아리랑.
콩나물국밥 천년 맛은 그대로인데 아, 우리만 변했구나, 이런 가사가 있어요. 사람은 쉽게 변하잖아요. 두시 데이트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천년만년 변하지 않으실 거죠? 멋진 여행을 상상해보는 해피한 오후 되세요.